함께 교독합니다. 하박국 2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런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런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같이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힌 것으로 무겁게 짐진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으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비로 성읍을 건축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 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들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은 쉽게 변하거나 또는 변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신념이 깨어지기까지 많은 시간들이 걸리곤 합니다. 또는 우왕좌왕하거나 또는 좌충우돌하며 여러 가지의 경험이 쌓이거나 또는 이렇게 실패해보고 저렇게 넘어지고 엎드러져 보면 그러면 그때서야 자기의 신념, 자기의 의지가 틀린 것을 알게 되겠지요. 사람은 스스로 자기가 잘 변하지 못하고 사람 마음을 사람이 변화시킬 수 없으므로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변하게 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상대적인 평가에 민감했던 하박국 선지자 또한 제한된 그러한 평가에 민감했던 하박국 선지자를 보면 마치 이 니느웨의 심판을 전하라고 했던 하나님 말씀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떠나고 했던 요나 선지자가 연상케 되어집니다. 자기의 의지를 관철시키고 자기의 생각대로 살았던 요나 선지자, 그러나 바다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성전을 간구하며 주의 사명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감당했던 요나 선지자가 하박국 선지자와 비슷한 상황 겹쳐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하박국 1장에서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한 질문을 들었습니다. 무슨 질문일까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이 해이해지고 강포를 행하며 죄악을 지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는 그들을 왜 하나님 가만히 두십니까? 왜 하나님 성도가 성도답게 살지 못하는데 가만히 두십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공의는 어디 있습니까? 저 성도가 제대로 살지 못하고 저 성도가 믿음으로 살지 않는데 왜 가만히 두십니까? 왜 저들을 그냥 잘 먹고 잘 살게 놔두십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땅에 떨어졌습니까? 하나님 왜 잠잠하십니까? 주무시고 계십니까? 하며 의분에 찬 목소리로 하나님께 질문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내가 갈대아 사람을 일으켜서 이들을 징계하리라 하십니다. 갈대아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벨론이지요. 바벨론 사람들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징계하겠다, 심판하겠다 하십니다. 그랬더니 하박국이 두 번째 질문을 하나님께 던집니다. 하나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해도 그렇지, 저 개보다도 못한 저 바벨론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을 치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 악인을 들어서 의인을 치는 건 옳지 않습니다. 그래도 저 같은 선지자쯤 되는 사람들, 아니면 제사장들을 좀 일으켜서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선한 사람들, 더 의로운 사람들을 쳐야 그게 공의지. 저 악한 저 바벨론을 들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치는 것이 그것이 옳습니까? 틀렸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되물으며 1장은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그러며 오늘 2장 1절은 아직까지 이 하박국 선지자가 자기의 생각, 자기의 신념, 자기의 의가 벗어나지 않는 상태로 2장은 시작이 되어집니다. 2장 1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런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런지 보리라 하였더니. 2장의 1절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중심입니까? 아니면 하박국 중심입니까? 주어가 내가이지요. 내가 판단할 거다. 내가 분별할 거다. 내가 결정할 거다. 하나님이 옳게 하시는지 아니면 그러게 하시는지 내가 판단할 거고, 내가 생각해 볼 거고, 내가 결정할 거다. 그래서 나는 내 파수하는 곳에 서서, 성루에 서서 내가 기다려 볼 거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는지, 하나님이 응답은 하시겠지만, 하나님이 진행을 하시겠지만 그조차도 누가 판단한다고요? 내가 판단한다고요. 내가 판단한다. 그러니 아직까지 하나님과의 기도는 하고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지만 자신의 생각, 자신의 결정, 자신의 주장은 계속하여 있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두 번째 응답을 하시는 내용이 2절과 3절입니다. 우리 2절과 3절 한 번 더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이 묵시가 뭡니까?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을 징계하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예언이고 하나님의 묵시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이야기를 묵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 묵시를 너는 판에 명백히 새겨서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판이 어딜까요? 그냥 칠판이나 또는 흑판이나 또는 이 화이트보드라고 하는데 써놓으면 달려가면 못 읽습니다. 그죠? 흔들려서 글자를 못 읽습니다. 서서 봐도 읽기가 쉽지 아니하는데 이 묵시를 판에다가 새기는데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유일한 판은 그렇죠. 마음판밖에는 없습니다. 마음판에 새겨놓으면 달려가든 뛰어가든 뭐 상관없이 언제든지 읽을 수가 있지요. 무슨 말입니까? 잊지 마라, 반드시 응할 거다. 잊지 마라, 하나님이 실행할 거다. 그런데 여기에 하박국에게 두 번째 응답을 하실 때 하나님은 설명을 하시거나 설득을 하지 않습니다. 그지요? 요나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야, 너 왜 다시스로 가려고 하니? 너 왜 배를 타려고 하니? 너 왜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롱받니? 라고 하나님이 설명하거나 설득하지 않습니다. 탕자가 유산을 다 받아서 다른 나라로 떠날 때 아버지가 설명하거나 설득하지 않습니다. 그지요? 뭐 바지자랑이로 붙들고 설명하고 설득할 법한데 하지 않습니다. 탕자와 요나와 하박국의 특징은 경험을 해야 합니다. 자기가 몸소 피부로 겪어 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말로 해도 들을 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실제로 경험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세 사람들에게 공통된 부모는 하나님이 설명이나 설득하지 아니하고 선포를 합니다. 선포. 이것은 이것이다. 정한 묵시, 이 묵시는 때가 있나니 결코 지체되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룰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박국이 훅 하고 갔지요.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할 거다, 내가 저렇게 할 거다. 하박국 너 좀 이해해라, 너 좀 용납해라, 너 좀 받아들여라. 설명과 설득이 아닌 선포를 하니까 하박국이 훅 하고 한 발 뒤로 물러가게 되어지지요. 그러면 이 하박국이 지금 2장 1절에 있었던 그 상태는 자기 마음으로 얘기한 것이겠지요. 근데 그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하박국이 가지고 있는 질문에 답변을 하십니다. 뭘까요? 그럼 갈대아는요? 그러면 바벨론은요? 저들이 악인이 의인을 쳤는데 그럼 악인은 어떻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다 치고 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데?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되는 겁니까? 저 사람들이 괜찮은 사람들입니까? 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는 사람들입니까? 이거 좀 억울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마음이 하박국에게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본문 4절부터 시작하여서 마지막 20절까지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바벨론의 멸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징계인데 바벨론은 멸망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벨론이 잘해서, 바벨론이 선해서, 바벨론이 옳아서 이 사람들을 쓰는 게 아니라 그저 한 시대에 하나님의 도구가 바벨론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설명할 때에 하나님이 쓰시는 아주 중요한 구절이 2장 4절입니다. 2장 4절 하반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2장 4절 이 구절은 바울 사도의 이 서신 가운데 로마서와 갈라디아서가 말하는 이신칭의를 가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이 하박국 2장 4절이 신약성경에 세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 갈라디아서 3장 11절, 히브리서 10장 38절 세 번에 걸쳐서 이신칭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은 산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뭡니까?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시고 입힐 것을 주시며 나의 앞길을 인도하시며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일까요? 그런데 상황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사실을 성경은 지금 바벨론 침공을 앞두고 이 구절을 쓴다는 겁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기 직전에 하나님이 이 구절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뜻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시다.
하나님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일을 하신다. 지금 상황은, 지금 이 형편은 내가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으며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때라도 잘 되거나 잘 나가거나 형통하거나 평탄하지 아니하는 내 인생이라도 하나님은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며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셔서 내 인생의 결론은 승리할 거다 라고 마음을 갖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결코 나를 실망시키실 분이 아니시다. 지금은 과정이고 지금은 진행 중이다. 그러니 지금 과정이나 진행 중에 하나님을 평가하지 아니하고 마지막 끝에 섰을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라고 마음을 갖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너무 성급하게 하나님을 평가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나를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 왜 자꾸 나를 이렇게 다루십니까? 라고 과정 중에 중간 가운데 진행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평가를 하기가 일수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5절부터 시작하여서 계속하여 네 번에 걸쳐서 바벨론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가운데 물이 바다를 덮음처럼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할 것이다. 무슨 뜻입니까? 바벨론 멸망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바벨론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쳤습니다. 성도를 쳤습니다. 교회를 쳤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잘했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은 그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징계를 받지만 바벨론은 멸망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하나님이 오늘 2장 20절 마지막 절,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온 땅이 어디입니까? 온 땅이 누구입니까? 하박국이지요. 하박국이지요. 하나님이 성전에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시니 하박국 너 잠잠해라. 잠잠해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라고 답을 하시는 겁니다.
그게 2장입니다. 그러니 2장의 가장 중요한 구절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형편이 안 좋아도, 상황이 어려워도, 내 살아가는 인생이 힘들어도 반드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과정 가운데, 진행 가운데, 중간에 하나님의 평가를 조금만 유보를 시키고, 지금에 있는 현실은 하나님의 무슨 뜻이 있으시겠지. 하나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실 거야. 우리 하나님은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야. 우상은 말도 못하고 뜻도 없고 계획도 없고 어떤 말을 하지도 못하는 존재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생각하시고 계획하시고 뜻이 있으시고 이 세상 끝날까지 주장하시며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니 전적으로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겠다 하는 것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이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우리의 귓전에 어떤 소식이 들려올지 모릅니다. 그게 끝이 아니고요, 과정입니다. 진행하는 중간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잘 버티셔야 합니다. 잘 견디셔야 합니다. 잘 이겨내야 합니다. 결국 여호와 니시의 깃발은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그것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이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그것이 하나님을 우리를 다스리시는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하루 믿음 붙잡고 하나님 붙잡고 승리해 나가는 복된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셨습니다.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에 대한 확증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믿음 잘 붙들고 주님을 주목하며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조금 안 좋아지고 우리의 형편이 조금 나빠지면 사람들은 이 말도 하고 저 말도 하고 하나님 앞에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며 또한 불의한 그런 행동들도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며 그것이 신앙이며 그것이 성도의 도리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살아가야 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뜻이 있으시고 계획이 있으시며 의도가 있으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인간의 뜻과 생각은 실수도 있고 잘못도 있고 실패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단 한 번도 어그러진 적이 없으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에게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하루도 믿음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어떤 상황이 닥친다 하더라도, 어떤 형편에 놓인다 하더라도 거기에 굴하지 아니하고 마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붙들고 정한 때를 통하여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제 대만 비전 트립팀이 잘 출발하여서 가오슝에 잘 도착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유초등부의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어지고 내일부터 영유치부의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되어집니다. 뜨거운 여름철 우리 아이들 건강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수고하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 섬기는 데 부족함 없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